스크린보다 훨씬 더 예쁜 실물로 유명합니다. 실물을 목격한 사람들은 키가 작긴 한데 얼굴은 더 작아서 비율이 좋고 보고 있는데도 계속 보고 싶어지는 얼굴이며 사진에서 담기지 않는 무언가가 있는 얼굴이었다고 합니다. 작품을 함께했던 상대 배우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이후에도 많은 연기자들을 알게 되었지만 지금까지 알게 된 여자 배우 중에 한지민과 같이 이렇게 다른 사람을 배려해주고 항상 자기는 제일 나중이며 다른 사람을 돌보는 사람은 처음이다. 또한 상대에게 박수를 보낼 때도 큰 용기를 북돋아주는 사람이다. 언니는 성격이 너무 좋다. 어릴 때부터 알고 있는 사이 같다. 내가 본 사람 중에 그런 성격은 없는 것 같다. 나보다 언니고 훨씬 경력도 많은 분한테 내가 쏘아붙이는 연기를 해야 했는데 언니가 더 심하게 하라고 해줘서 편하게 연기할 수 있었다. 가장 친한 여자 연예인이 한지민인데 사실 나는 사람들과 쉽게 친해지지 못하는 스타일이다. 한지민이 성격이 워낙 밝아서 그나마 친해질 수 있었다. 내가 본 애 중에 지민이가 제일 착했다. 이분은 도인 같다. 지민이는 여동생이 아니라 남동생 같았다. 제발 내숭 좀 떨었으면 좋겠다. 지민이는 예쁜데 성격도 좋고 작품에 대한 열정도 대단하다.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지민이가 영화를 자주 찍었으면 좋겠다. 청순한 캐릭터의 대명사인 이미지를 가졌습니다. 본인의 실제 성격과 가장 흡사한 이미지의 배우로 손꼽히는데 촬영 현장에서도 스태프들의 끼니를 챙기면서 얼른 밥 먹고 와 라고 하거나 추운 날에는 옷을 챙겨주기도 하고 스태프들 하나하나의 이름과 얼굴을 기억한답니다. 영화 홍보를 위해 전지적 참견 시점에 출연했었는데 11년 전의 작품인 이산 촬영에서 카메라 감독이었던 분의 이름과 얼굴을 완벽하게 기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스태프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단역까지 잘 챙긴다고 합니다. 단역 배우가 촬영을 기다리면서 졸고 있었는데 불 피운 드럼통이 앞에 있는지 모르고 고개를 떨구면서 심한 화상을 입었답니다. 당시 촬영 현장은 매우 바쁜 상황이었는데 우연히 화상 입은 단역 배우를 발견한 한지민은 촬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병원부터 가는 게 우선이라면서 직접 운전해서 화상 전문 병원까지 태워줬고 지갑에 들어있던 15만 원을 전부 꺼내줬다고 하네요. 단역 배우는 월급 받으면 꼭 갚겠다고 했는데 한지민은 저보다 많이 벌게 되면 그때 갚으세요 라고 했답니다. 흡연 연기를 위해서 진짜 흡연을 했다고 합니다. 영화 미스백에서 시작 5분 만에 담배를 피우는 장면이 나오기 때문에 해당 장면에서 어색함이 보이면 영화 전체의 몰입도가 떨어질까봐 감독은 진짜로 담배를 피웠으면 했다고 하네요. 영화 밀정에서 담배 연기 경험도 있었고 실제로 모든 종류의 담배를 직접 피우면서 본인에게 맞는 담배를 찾았다고 하며 영화 홍보 인터뷰에서는 실제 흡연자이냐는 질문에 확실한 부정이 없는 답변으로 실제 흡연자로 믿는 사람들도 많았다고 합니다. 훗날 당시 상황에서는 영화가 개봉되지 않은 시점이었고 선한 이미지로 기억되는 자신과 상반되는 영화 속의 캐릭터의 방해가 될까봐 굳이 비흡연자라는 사실을 강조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학창시절 모범생의 정석으로 보냈다고 합니다. 중고등학교 동창이라고 밝힌 네티즌에 의하면 공에 잘못 맞아 눈가가 찢어져서 피가 났었고 그걸 보고 소위 노는 애들은 웃으면서 박수까지 쳤는데 한지민이 예쁘고 인기도 많은 데다 공부까지 잘해서 그랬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신적으로 힘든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쉬는 시간에도 혼자서 계속 중얼거려서 모두가 피하면서 싫어했답니다. 그럼에도 그 친구에게 유일하게 인사해주고 웃음으로 대한 사람이 한지민이었다고 하네요. 또 한지민의 모교 후배들은 한지민의 선생님 모두가 칭찬을 안 한 사람이 없었으며 얼굴도 예쁘고 마음씨도 고우면서 공부까지 잘한다고 극찬을 했다고 알렸습니다. 드라마 올인으로 2003년 첫 데뷔를 합니다. 진짜 데뷔는 빨아먹는 음료 네버스탑 CF로 1998년 중학교 시절 데뷔했지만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지 않고 잡지나 광고에서 모델로만 활동했었는데 학창시절은 그 무엇도 대신할 수 없는 중요한 추억이 되는 시간이라는 생각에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의 학교 생활을 위한 스스로의 확고한 뜻이었다고 하네요. 대학에 입학하면서 올인을 통해 딱 한 살 차이 송혜교의 아역을 맡았는데 당시 아역 오디션 제의가 들어왔지만 오디션 당일 처음으로 가족끼리 해외여행을 가는 날이라 끝내 오디션을 포기하면서 여행을 다녀왔답니다. 그렇지만 제작사는 오디션에서 원하는 배우를 찾지 못했고 다시 한번 한지민에게 연락을 보내면서 결국 드라마 미팅 당일 캐스팅이 확정되었다고 하네요. 의외의 매력으로 청순한 이미지와 달리 완벽한 몸매를 가졌습니다. 영화 역린에서 뒤태를 노출하면서 화제가 된 적이 있고 영화 조선명탐정에서는 글래머러스한 라인을 보여주었으며 영화 밀정에서는 볼륨감을 노출하면서 위기를 모면하는 장면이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자신이 가진 이미지를 보고 들어오는 작품들에서는 정해진 배역의 한계가 있고 벌써 해본 역할들이 많다 보니 색다른 역할들을 찾으면서 노출 있는 역할에도 도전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그저 단순히 노출만 하는 캐릭터가 아니라 의외의 사연을 가졌거나 내적인 아름다움에서 배어나오는 섹시함이 드러나는 캐릭터를 좋아한답니다. 750만 관객을 동원한 영화 밀정에서 영계순이라는 이름의 의열단 단원 역할을 맡았습니다. 해당 작품에서는 고문받는 장면이 있었는데 처음으로 해보는 폭행 장면이라 촬영 당시 굉장히 무섭고 힘들고 아팠다고 밝혔습니다. 팔다리가 쇠사슬로 묶인 채 인두로 지지는 장면을 위해 불에 달궈진 듯한 연출로 실제 고문실 같은 현장에서 눈물을 흘리면 안 되는 장면이었기 때문에 겨우겨우 참아내다가 컷과 동시에 쏟아냈다고 하네요. 눈물을 참는 동안 내가 영계순이라면 과연 말하지 않고 버틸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영화의 흐름상 러브라인으로 불안해하는 공유를 다독이면서 키스를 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이 장면은 너무 오글거리고 흐름상 굳이 러브라인이 중요하지 않다는 공유의 의견을 반영해 삭제되었는데 이런 시나리오가 있었어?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라면서 한지민이 웃어넘겼다고 합니다. KBS 9시 뉴스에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당시 드라마 좋은 사람 촬영 중이었는데 뉴스에서는 자원봉사하는 연예인으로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학교에서 자원봉사를 진행 중이었던 한지민은 연예인이 아닌 대학생 신분으로 인터뷰를 진행했고 서울여대 사회사업학과 2학년이라는 자막으로 뉴스에 내보내졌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연예활동 이후 이미지 관리 차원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했다고 알고 있는데 학창시절부터 노인과 청소년 문제에 관심을 가졌었고 보육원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노인분들을 찾아가 말동무가 되어주기도 하면서 어렸을 때부터 봉사활동을 해왔답니다. 부모님이 군부대에서 식당을 하셨다고 합니다. 데뷔 시기와 비슷했었는데 군인들의 고충을 잘 알고 있었던 한지민은 배우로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후에도 종종 식당에 들러 깜짝 사인회를 하기도 했으며 자신의 사진과 응원 메시지를 담은 3천만 원가량의 책을 기부하기도 했답니다. 2018년 현충일 추념식에서 추모헌시를 낭독했었는데 낭독하는데 5분이 걸릴 정도의 긴 시임에도 불구하고 시가 적힌 낭독문을 거의 보지 않았으며 차분하게 낭송을 마치면서 행사에 참여한 사람들에게 시낭송에서 내용이 완벽하게 전달되었다는 극찬을 받았고 추념식 낭송을 위해 많은 정성을 들였음을 보여주었답니다. 한동안 악플에 시달린 적이 있습니다. 2013년 꽃보다 할배 출연진들은 여행 중에 한지민이 같은 곳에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는데 드라마에서의 인연이 있던 이서진은 한지민을 섭외했고 먼 타국에서 지인을 만나는 장면이 성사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약속 시간보다 늦게 도착한 꽃보다 할배 촬영팀은 한지민의 예정되어 있던 일정인 스위스 홍보대사 공식 일정으로 인해 끝내 만나지 못했고 이러한 설명 없이 출연진들의 아쉬움만 방송에 나가면서 그저 약속을 지키지 않은 한지민인 것처럼 보여지게 됩니다. 선배를 아주 우습게 한다, 대선배에 대한 예우가 아니지 않나 등의 반응을 보이면서 일방적인 비난의 댓글이 빗발치게 되는데 한동안 마음고생이 많았다고 합니다. 스케줄 조정이 잘 되지 않은 상태에서 약속 시간에 늦은 꽃보다 할배 팀의 잘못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온갖 악플이 계속되는 동안 혹시라도 꽃보다 할배 팀과 이서진에게 피해가 옮겨갈까봐 특별한 해명이나 입장을 따로 밝히지 않았다고 하네요.
언니도 한지민 못지않은 미모를 지녀 화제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외향적인 언니는 인기가 많았었는데 이와 달리 내성적이고 조용했던 한지민이 아니라 언니가 연예인 하라는 말을 자주 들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카메라가 유독 불편하게 느껴진 언니는 포기하게 되었고 흥미롭게도 카메라가 세상 편하게 느껴진 한지민이 배우로 데뷔하게 되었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우리가 알던 인물을 재발견, 그리고 새로운 인물을 발견하고 싶으신 분들은 캐릭커버리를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세상 감사합니다.